주변 사람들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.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 채식주의자 한 명 있었거든.
네.
근데 항상 밥 먹을 때 그 사람이 나는 채식주의자예요 말을 이제 한 순간, 네.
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근거 없는 얘기를 해서 <laughs> 소문을 지금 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.
오늘 제가 남기는 영상은 제가 비건 지향식과 금주를 한 지 지금 50일 정도가 됐어요. 공식적으로 선언한 지 51일째고, 그리고 제가 사실 진짜 술을 안 먹은 지는 지금 2달이 됐거든요. 금주한 지 2달, 그리고 이제 비건식으로 돌아선 지는 지금 한 50일 정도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사람들하고 이렇게 만날 경우에는 딱 비건식을 지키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침은 되도록이면 과일식을 하고 있고요. 바나나 2개, 복숭아 2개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제 커피, 두유를 넣은 두유 라떼 한 잔, 이렇게 이제 아침은 해결하고 있고, 점심에는 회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직장에서 되도록이면 이제 고기가 안 들어간 음식을 찾아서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도시락을 또 딱 한 번 싸간 적이 있는데, 그렇게 속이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시간이 있거나 제가 준비를 할 수 있을 때는 도시락을 좀 싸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주로 어제 저녁에는 야채가 들어간 버섯, 가지, 토마토 이렇게 들어간 또띠아를 만들어 먹었고요. 야채 피자도 만들어 먹은 적 있고, 그리고 야채가 들어간 잔치국수 등등. 저녁은 제가 알아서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니까 비건 식단을 여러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유튜브, 제가 지금 즐겨보는 그 비건식 하시는 분 중에 초식마녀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먹방 위주로 해주시는 분인데, 그분의 레시피를 보고 또 따라하는 경우도 있고, 저녁에는 좀 제가 나름대로 비건식 메뉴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. 아이고 진짜. 그래서 오늘은 강남역에 있는, 잠깐만, 오늘 그 초밥집 이름이, 스시메이진?
네.
스시메이진이죠? 네, 지금 남편과 함께 스시메이진에 가고 있습니다.
네. 뭐 출연료를 주시던가 뭘 하세요.
<laughs>
그냥 막 붙잡고 쓰지 마시고.
저희가 가는 목적지가 9호선 신논현이랑 강남역 사이쯤 되거든요. 날씨 너무 좋다.
더워.
약간 더운 듯한 날씨. 채식이나 비건을 하겠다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내가 불편한 게 아니고 주변 사람들이 좀 불편해요. 오늘같이 이렇게 약속 장소를 잡을 때도 다 육식주의자들인데
이게 뜬금없이 녹화하시는 거예요? 아, 진짜.
<laughs> 다 육식주의자들인데 지금 고깃집이나
남편에게 출연료를 지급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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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급하라.
다 고깃집이나 양꼬치집 같은 데 못 가고 지금 겨우 스시집을 정했어요. 아직까지 저는 이제 생선까지는 먹으니까. 이렇게 멀지?
다 왔어요, 저기.
아, 다 왔어요? 아, 오랜만에 강남역 나오니까 좋네요.
제 취향은 아니에요.
슈펜 매장으로 가는 거야? 에이, 여기가 스시 메이진이군요. 어우, 무슨 훠궈 냄새가 나는데? 금주와 지금 비건 지향식, 100% 비건식을 못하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이제 비건식을 하려고 노력한 지 51일째 정도 돼요.
저도 지향하는 거 있어요.
그래서 뭐요?
다이어트 지향.
다이어트 지향? 다이어트는 늘 하시잖아요.
지향.
프로 다이어터잖아요. <laughs>
지향. 지향이요, 지향. 고기 지향, 다이어트 지향.
제가 금주를 하니까 되게 좋지 않으세요?
사실은 저는 그렇게 크게 별로 상관없어요.
네. 아, 상관없어요?
네, 뭐 제가 제일 중요.
내 몸이 아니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뭐 내가 느끼는 거는 별로 없고, 뭐 우리 와이프가 뭐 술값이 줄었다는 <laughs> 체감 정도 느껴야 되는데, 일단 우리 와이프가 건강하니까 건강해서 얻게 되는 이득은 굉장히 많죠.
<laughs> 네. 네. 네, 맞아요.
네, 굉장히 많아요.
네네.
그런 거가 중요한 거지.
일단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그동안에 많이 마시긴 했어요, 사실.
제 남편보다 늙어 보인다고.
집에서도 마시고 밖에서도 마시고.
제가 5살이나 많거든요.
네. <laughs>
너보다 늙어 보인다는 얘기 벌써 2번이나 들었거든요. 술 마실 때. 근데 지금 이제 없어졌어요. 싹 사라졌어요. 술은 얼굴을, 피부 노화를 진행합니다.
언제 두 번 들었죠? 그 얘기를?
3번인가요?
네? 아니, 언제 두 번 들었죠?
한 번은 들었어요.
한 번은 우리 사장님이 그러셨고 한 번은 또 누가 했죠?
맞아요. 아니에요?
네. 아니, 근거 없는 얘기를 해서 <laughs> 소문을 지금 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대요.
확실히 근데 피부 톤이 맑아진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막 이게 이제 되게 거무죽죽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을 받았었는데 얼굴 톤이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은 그 느낌에서 다시 이게 한 톤 정도 <laughs> 밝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, 전체적으로 몸의 피부 상태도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제가 엄청 막 건조한 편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약간 목마른 것도 많이 없어졌고, 되게 몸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해서 밖에서 밥을 먹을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이 조금 불편하긴 해요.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 채식주의자 한 명 있었거든.
네.
근데 항상 밥 먹을 때 그 사람이 나는 채식주의자예요 말을 이제 한 순간 그때부터 모든 사람이 신경을 쓰기 시작해.
맞아요.
그래서 너무 신경이 쓰여서.
아, 옛날에 저 학교 선생님 중에도 채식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저희 한이가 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게 채식하는 선생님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초대해서 이제 음식 같은 걸 먹으려고 해도 항상 새우 뭐 까지 정도만 되는 요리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신경 썼던 적이 있어요.
아, 음, 그치, 그치. 아, 그 지금의 나랑 비슷한 상태네, 그러면.
근데 예, 근데 약간 뭐 생각하기에 따라서 다른데 굉장히 뭐 이렇게 저나 저희 집사람처럼 이렇게 매일 보는 관계면 더 불편하고 가끔 보는 사람은 그냥 거기에 맞춰주면 돼요, 사실.
음, 음, 그치.
그렇게까지 불편하진 않아.
아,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사람들의 인식이 아직까지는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하고 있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냥 내가 골라 먹으면 되니까, 밖에서.
그래서
그쵸. 그 어제 약간 고기가 들어간 뭔가를 먹을 수밖에 없어서 이제 먹게 됐는데 막 속이 엄청 불편하더라고요. 이상했어, 좀. 약간 뭐라 그래야지? 니글니글거리면서 소화가 안 되는, 내 위가 약간 움직이지 않는다는 <laughs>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 근데 이제 스시도 약간 느끼한 거를 먹으면 좀 그럴 느낌이 있을 것 같긴 해요. 알아서 골라 먹겠습니다. 이런 뷔페에 오면은 특히 좋은 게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샐러드들이 있어서 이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샐러드를 떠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여기 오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으로 좀 남겨놓을게요. 여기 유명한 게 닭껍질 튀김이래요. 물론 저는 안 먹겠습니다. 별로 땡기지도 않네요. 두 마리? 두 마리면 먹을 수 있겠는데? 파스타 종류가 있네요. 봉골레, 로제, 까르보나라.
자기가 애독하는 거 나올 수 있겠다. 자기가 애독하는 거 나올 수 있어.
지금 찍으시는
네, 오늘 제 <laughs> 후기 영상.
근데 안 불편하세요? 그 들고 제가 들어드릴까요?
아니, 괜찮아요. 출연 한번 해주실래요?
어, 어떻게 해야 되죠?
네.
이렇게 하는 건
<laughs> 네.
원래 여기 구독자 구독.
아, 저 구독자분과의 만남을 오늘 <laughs> 하고 있어요.
애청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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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청자.
애청자. 네. 아, 항상 감사드려요. 네.
아, 네. 잘 보고 있습니다.
더 좋은 모습으로. 아, 감사드립니다.
<laughs>
네. 그리고 타코 와사비, 유부 연어. 아, 여기서부터는 스시인가 봐요. 이렇게 자기가 직접 이중 냄비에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인덕션에 끓여 먹을 수가 있대요.
이렇게 끌고 있어요. 약속을 마치고 교보문고에 왔어요. 책 구경을 좀 하다가 가려고요. 일단 지금 구경만 하고 있는 <laughs> 중이에요. 읽을 책들이 너무 많아서. 근데 지금 딱 보니까 보고 싶은 책이 하나 있는데 설민석의 삼국지예요. 굉장히 두껍고 1편, 2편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 일단 읽는 게 너무 많아서.
나왔어요.
네. <laughs>
어디로 가야 되죠?
구경하러 왔죠. 잠깐만요. 약간의 쇼핑을 하고 싶었는데 우리 쇼핑은 못하고 지금 강아지 쇼핑만 잔뜩 했습니다. 이제 집으로 고고!